인간의 뇌 속 깊은 곳, 두 눈 사이 바로 뒤에 쌀알만 한 작은 기관이 있습니다. 이 기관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낮과 밤을 느끼게 하고 꿈을 꾸게 하며 때로는 의식의 문을 열어 세상을 새롭게 보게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 이름은 송과샘, 영어로는 pineal gland. 고대의 현자들은 이곳을 영혼의 자리, 그리고 제삼의 눈이라 불렀습니다. 오늘은 이 작은 기관이 어떻게 생물학과 영성을 잇는 다리가 되는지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장 송과샘의 생물학적 역할. 송과샘은 뇌의 중심부에 위치한 내분비선입니다. 이곳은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 수면과 각성 그리고 생체 리듬을 조절합니다. 어둠이 찾아오면 송과샘은 이제 쉴 시간이다 하고 몸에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 햇살이 눈에 닿으면 그 신호는 다시 일어날 시간으로 바뀌지요. 그렇습니다. 송과샘은 단순한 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내면의 시계이자 빛을 감지하는 감각의 심장입니다. 이 장 제삼의 눈 의식의 문. 영적 전통에서 송과샘은 제삼의 눈, 내면의 빛의 문으로 여겨집니다. 이집트에서는 혼의 좌석, 인도에서는 아즈나 차크라, 티베트에서는 리그파 순수의식의 관문으로 불렸습니다. 깊은 명상 중 송과샘이 깨어나면 사람은 외부의 눈이 아닌 내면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 우리는 감각 너머의 진실, 즉 존재 그 자체의 빛을 인식합니다. 송과샘은 물리적 눈이 닫힐 때 영적 눈이 열리는 곳이다. 삼 장 과학과 영성의 교차점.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명상 중 송과샘은 실제로 뇌파의 변화와 함께 반응합니다. 세타파와 감마파가 증가하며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분비가 조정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송과샘이 미량의 디엠티, 즉 의식의 빛의 분자를 생성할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 물질은 꿈, 죽음 직전의 체험, 깊은 명상에서 빛의 비전을 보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말하지요. 결국 송과샘은 생물학과 영성이 맞닿는 문턱, 의식과 물질의 경계선에 서 있는 기관입니다. 사 장 송과샘을 깨우는 일곱 가지 방법. 송과샘을 깨운다는 것은 몸을 초월하는 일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시 조화시키는 일입니다. 다음의 일곱 가지 실천은 그 문을 천천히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일. 빛의 리듬을 회복하라. 아침에 햇빛을 온몸으로 느끼세요. 그 빛이 송과샘을 리셋하고 밤에는 자연스러운 어둠이 멜라토닌의 흐름을 회복시킵니다. 이. 어둠 속에서 잠들어라. 조명과 스크린의 불빛을 줄이고 완전한 어둠 속에서 잠들어 보세요. 그때 송과샘은 가장 깊이 회복됩니다. 삼. 몸을 정화하라. 물과 음식이 곧 의식의 재료입니다. 불소가 적은 물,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 블루베리와 강황, 코코아 같은 항산화 식품은 송과샘의 석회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호흡을 느껴라. 조용히 눈을 감고 미간 중앙 뒤쪽 그 어둠 속 한 점에 집중하세요. 들이쉬는 숨마다 빛이 들어오고 내쉬는 숨마다 불순한 것이 빠져나갑니다. 그 호흡이 곧 정화입니다. 오. 고요 속의 진동을 들어라. 송과샘은 진동과 소리에 반응합니다. 명상 음악, 싱잉볼 혹은 오옴 소리를 가슴이 아닌 머리 중앙에서 느껴보세요. 진동이 의식을 정돈합니다. 육. 생각을 멈추어라. 송과샘은 고요 속에서만 깨어납니다. 생각의 소음이 잦아들면 의식의 문이 열리고 내면의 빛이 나타납니다. 칠. 감사의 감정을 품어라. 감사와 사랑의 감정은 뇌의 파동을 조화시키고 송과샘의 에너지를 맑게 합니다. 감사는 곧 가장 높은 진동의 언어입니다. 오 장. 송과샘 빛을 느끼는 기관. 이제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송과샘은 단순한 생리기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의 빛을 우리의 생체 리듬으로 번역하는 기관, 그리고 의식의 빛을 영혼의 언어로 바꾸는 통역자입니다. 송과샘은 신의 빛을 인간의 의식으로 옮기는 다리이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미간 깊은 곳의 어둠을 바라보세요. 그곳에 미세한 빛의 점 하나가 피어오릅니다. 그 빛은 당신의 송과샘, 그리고 당신의 진짜 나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그 빛이 커지고 내쉴 때마다 세상의 어둠이 녹아내립니다. 당신의 내면이 다시 투명해질 때, 그때 비로소 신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빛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 안에 잠든 빛을 부드럽게 깨워주길 바랍니다.